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십사일 오후 다섯 시 예보를 조금 더 쉽게 알려드리는 예보가 알고 싶다 우진규입니다. 오늘과 내일 크리스마스 이브 그리고 크리스마스 당일이 되겠는데요. 날씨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즉 우리나라 주변 수증기 영상을 보시면 대체적으로 우리나라 북쪽으로는 이와 같이 빠르게 예, 상층의 구름들 또는 공기들이 이동을 하고 있고요. 그 남쪽으로는 약하게 기압골이 있지만 우리나라 쪽으로 북상하기보다는 조금 남쪽으로 점차 이동을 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주변으로는 그렇게 날씨가 좀 나쁘지 않은 형태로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어, 대기 하층을 볼 수 있는 이 합성 영상을 잠깐 보시면 지금 우리나라 주변은 그래서 굉장히 좀 날, 구름대가 없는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고요. 내일도 이와 같은 형태는 조금 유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중국 남부에 있는 이 기압골에 수반이 된 구름들, 구름들 중에 일부가 이렇게 우리나라 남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겠는데요. 요 영향으로 제주도 부근이 내일 좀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좀 일기도를 보면서 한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기도인데 지상 일기도입니다. 우리나라 쪽으로는 이와 같이 예, 강한 고기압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예, 구름이 없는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 이쪽 하부에 보시면 초록색으로 표시된 요 영역들은 뭐냐면 비가 관측이 되었다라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요 비가 내리는 지역이 내일 예, 이렇게 일본 규슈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이 제주도 부근이 일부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보에 지금 이 제주도에 비가 내일 예상이 되고 있어서 그 부분만 배제를 시킨다면 내일 날씨는 전반적으로 좀 괜찮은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나가 있는 오늘 날씨 해설을 조금 보시면 예, 주요 키워드는 이 제주도가 비가 예상이 된다라는 거죠. 모레 쪽 강수는 또 내일 모레 또 한번 좀 다루도록 하고요. 그래서 기압골에 의한 강수가 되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그 검은색 영역이 예, 기압골처럼 형태를 보이게 되면서 전면으로 비구름대를 만들어내는 그런 형태인데, 어, 내일 오후부터 모레까지 비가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요, 많지는 않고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가 예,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내일 오후부터 밤까지 비가 이어지는 걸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지역은 날씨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 가지 좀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기온이 내일 아침에 조금 많이 떨어지게 되면서 이 내륙을 중심으로는 영하권의 기온을 보이는 곳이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침에. 그런데 이 복사냉각 효과로 해서 구름이 낀, 안개가 낀 상태에서 이 기온이 좀 낮은 곳에서는 수분한 지표면이 얼음으로 얼게 되기 때문에 이 빙판길 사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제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 현상은 내일 아침에도 이어질 수가 있으니까요. 예, 교통 안전에 각별히 유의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예보가 알고 싶다 우진규였습니다.